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별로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국 여든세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보편적 지급, 선별적 지급으로 지급 결정을 했는데요. 어떤 지방자치단체에서 얼마나 지급하는지 오늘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전국 팔십삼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은요, 강남구에서 한부모 가정이나 교육급여, 차상위 계층 이렇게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사 인 가구 기준 최대 백만 원을 지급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전국에서는 가장 많은 규모 같은데요. 서울특별시에서는요, 문화예술관광업계에 업체당 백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무급휴직자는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줍니다. 소상공인에 대한 현금 지급은 없지만 무이자로 이천만 원까지 융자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인데요. 현재 경기도에서 지급하고 있는 중이죠. 지역화폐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일월 십구일 기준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지급되는데요. 외국인도 신청 가능합니다. 경기도 포천시는요, 여기에다가 일 인당 이십만 원씩을 더 얹어줍니다. 그러니까 경기도 포천시에 살고 계신다면 경기도에서 십만 원을 받고 추가로 포천시에서 이십만 원을 받으니까 총 삼십만 원을 지급받는 것이죠. 경기도 동두천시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 경기도 연천군도요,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 지급하고 여기에다가 소상공인에게는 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집합 제한이나 영업금지 이런 업종 등을 대상으로 해서 재난지원금을 지원해줍니다. 경기도 시흥시에서는요, 오 인 미만 사업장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씩 지급하기로 결정했고요. 의정부시에서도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피해 계층에 따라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광명시도요, 소상공인에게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선별해서 지급합니다. 경기도 양주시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지급하고요. 성남시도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네, 다음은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은요, 부산형 재난지원금 해서요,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핀셋 지원하기로 결정했고요. 부산시 중구에서는 자체 예산으로 한 사람당 십만 원씩 보편 지급합니다. 부산 기장군에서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울산광역시도 한 사람당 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인천광역시는요, 소상공인과 피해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핀셋 지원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경상남도는요, 경남 산청에서는 한 사람당 십만 원 지급하기로 결정했고요. 경남 고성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경남 진주는요, 거리두기에 따르는 영업 제한을 받고 있는 소상공인에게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선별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에 특수고용 형태 근로종사자나 프리랜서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경남 창녕은요, 일 인당 십만 원 보편 지급하고 있고요. 경남 거창은 한 사람당 십만 원을 주고 그 외에 소상공인에게 이백만 원, 문화예술인에게는 백만 원까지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경남 합천은 일 인당 십만 원, 소상공인은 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추가 지원해줍니다. 경남 울주에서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입니다. 경북 영천에서 일 인당 십만 원 지급하기로 결정했고요. 경북 울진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 경북 영덕 일 인당 십만 원을 주기로 결정했고요. 경북 안동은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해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에 피해계층에 따라서 선별 지급합니다. 경북 상주에서도 소상공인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고요. 경북 청송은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선별 지급합니다. 경북 경산에서도 소상공인에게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네, 다음은 전라남도입니다. 전라남도는 정부 지원에서 제외된 업체 소상공인들에게 오십만 원을 일괄 지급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전통시장의 미등록 사업자나 전세버스 기사, 법인택시 기사, 농어촌의 미등록 민박사업자, 절화류 재배 화훼농가, 여행업, 예술인 이런 분들에게 대상별로 오십만 원씩 일괄 지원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초단체 중에서는 전남 여수에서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지원해주기로 했는데요. 일 인당 지원은 전남 여수가 경기도 포천시보다 오만 원이 많습니다. 전남 고흥인데요. 일 인당 십만 원 보편 지급을 하고요. 전남 순천도 일 인당 십만 원, 전남 해남도 일 인당 십만 원, 전남 영암 일 인당 십만 원, 전남 목포 일 인당 십만 원, 전남 나주 일 인당 십만 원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남 구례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고요. 전남 강진과 전남 장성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전남 신안, 전남 무안, 장흥 여기에서는요, 현재 논의를 하고 있는데 곧 결론이 날 것입니다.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논의하고 있는 중인데요. 결론이 나게 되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남 완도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전남이 상당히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보편 지급, 그러니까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죠. 네, 다음은 전라북도입니다. 전라북도는요, 전라북도 자체로 팔백칠십억의 예산을 편성해서 소상공인에 대한 임대료를 지원해주고 영세 소상공인에 대한 카드 수수료를 지원해줍니다. 또 청년 실직자에게 생생지원금, 운수종사자에게 지원금을 주고요. 행정명령 대상의 시설에 긴급 지원을 해주고 일 인 자영업자의 사회보험료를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기초단체 중에서는요, 전북 김제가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고요. 여기에 소상공인에 대한 선별 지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추가 지급합니다. 전북 전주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 만 십오 세 이상 실업자, 여기에 선별 지급해주기로 했는데요. 이른바 전주형 재난기본소득 이렇게 불리는데 여기에는 비임금, 비정규직 근로자도 포함되었습니다. 한 사람당 오십삼만 원을 지급합니다. 전북 전주 한 사람당 오십삼만 원인데요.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다, 만 십오 세 이상의 실업자다 하는 이런 조건들이 해당되어야 합니다. 전북 군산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해주기로 했고요. 전북 익산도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 전북 정읍 일 인당 십만 원, 전북 남원, 전북 완주, 전북 진안, 전북 무주, 전북 장수, 전북 임실, 전북 순창, 전북 고창, 전북 부안 이렇게 모두 일 인당 십만 원씩 보편 지급, 그러니까 모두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전남에 이어서 전북도 상당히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국민 모두에게 지급하는 보편 지급 방식을 택했습니다. 네, 다음은 충청남도로 가보겠습니다. 충청남도는요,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기초단체에서는 자체 예산 지급을 하고 있는 곳이 한 군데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충청남도 차원에서 지급하는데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다섯 개 업종, 유흥시설을 포함해서요, 백만 원을 지급해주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충남 전체 열다섯 개 시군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요. 충청남도 도 차원에서 지원해준다는 내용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충청북도입니다. 기초단체 자체 예산 지원은 확인되고 있지 않은데요. 도 차원에서 시외버스 기사 일 인당 백만 원, 전세버스 업체의 영상기록장치 한 대당 오십만 원, 여행업체, 관광업체의 업체당 백만 원, 어린이집 조리사 일 인당 오십만 원, 문화예술인 일 인당 오십만 원, 종교시설의 시설 하나당 오십만 원을 지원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전광역시도요, 부산이나 인천처럼 소상공인에 대한 피해 계층별로 핀셋 지원해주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는데요. 구체적인 발표 내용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전광역시 서구는요, 자체적으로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세종시인데요. 세종시는 소상공인에게 피해 계층별로 핀셋 지원해주는데요. 백만 원에서부터 사백만 원까지 지원하고요. 특수고용 형태 근로종사자나 프리랜서에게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문화예술인에 대해서는요, 오십만 원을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강원도는요, 소상공인에 대한 천이백억 규모의 핀셋 지원, 그러니까 피해 계층별로 선별 지급하겠다 하는 방향은 잡고 있는데요. 여기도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이 중에서 강릉시에서 한 사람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보편 지급 방식을 택했고요. 강원도 인제군에서도 한 사람당 십만 원 방식의 보편 지급을 택했습니다. 제주자치도입니다. 제주도는 제주형 재난지원금을 지급했는데요. 소상공인 그리고 관광업계에 오십만 원씩 추가로 지급을 했고요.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한 곳에는 이백오십만 원까지 추가 지원을 합니다. 거리두기 제한 업종에 대해서는 백오십만 원, 전세버스 기사나 택시 기사님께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체 예산을 가지고 지원해주고 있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당초 자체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원해주겠다라는 곳이 몇 군데 되지 않았는데요. 설이 다가오는데 설을 앞두고 이렇게 전국에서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재난지원금 잘 확인하시고요. 받을 수 있다면 거주지 시군구청 민원실에 확인해 보시거나 주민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